그 노동부 장관 오셨어요? 네. 이게 임금에 대해서 우리가 보통 최저 임금 얘기를 하고 적정 임금 얘기도 하고 생활 임금 네. 또는 뭐 공정 임금 네. 이거 말고 또 있어요? 원래 이제 최저 임금은 법으로 정한 최저 기준을 정하는 거고 생활 임금은 최저 임금보다 조금 높게 음. 자 지방정부 네, 근데... 조래로 정하는 것이고. 적정 공정 임금 뭐예요, 그럼? 적정 임금이라고는 뭐 법률적 개념이라기보다는 음. 우리가 공사를 할때 적정한 공기를 주고 거기에 걸맞는 아. 적정 임금을 보장해 주자 이런 네. 음. 사회경제적 용어군요. 네, 그렇습니다. 공정 임금도 마찬가지. 공정 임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내가 법률적 왜... 용어는 최저 임금하고 생활 임금은 최저 임금은 이 이하로 좀 절대 안 된다. 네, 최저죠, 최저. 최저. 예. 그런데 내가 궁금한 게 전에도 한 국무회에서 얘기했던 것 같은데. 왜 정부는 정부 공공기관 뭐 지방 정부 할것 없이 뭐 사람을 쓰면 꼭 최저 임금만 줘요? 네. 왜 최저 임금만 주는 거예요? 이게 지금 행안부 행안부 지침인가요? 지침이에요. 어. 왜냐하면 최저 임금은 이 법으로 이 이하는 주면 안 된다는 최저 선을 금지 선이지 그거만 주라는 게 아니죠. 적정한 임금을 줘야 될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 특히 나는 기업들은 돈 벌기 위해서 사실 법이 허용하는 또 사회적으로 용인되는 범위에서 최저로 주고 이익을 최대하고뭐 그런 심정적으로 이해하는데 정부는 돈을 잘 쓰는 게 의무인 조직이잖아요. 뭐 저축하는 게 정부가 하는 일이 아니잖아요. 잘 쓰는 거, 효율적으로 쓰는 거. 그런데 그왜 사람들을 쓰면 그 노동에 상당한 적정한 임금을 줘야지 법이 허용하는 최저를 주냐고요. 그래서 공공기관 같은 데는 표준 노인당가라는 게 있습니다. 음. 최저 임금보다 조금 높게 말하자면 지방 정부에서는 생활 임금처럼 생활 임금 뭐 어디 한대는 얼마 안 되고 다 최저 임금 주고 있었어요. 네, 그래서 최, 표준 노인당. 다른 기관들은 어떠세요? 다른 정부들, 다른 부처는 음. 어떠세요? 대체 최저 임금 말고 적정 임금? 예, 그게 이제 기관별로 사실은 공무직 같은 경우 다 틀립니다. 어, 그게 이제 출발이 음. 그좀 소위 저 부쩍 힘 있는 부서는 좀 높게 올라가 시작이 되고 뭐 여성 가족 아저 성평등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낮고 이래가지고 제가 예산실장 할 때는 이쪽을 많이 이렇게 올려줬습니다만 한꺼번에 되지는 않고 특히 공무직, 어, 네, 공무직. 뭐 일용직 네. 네. 비정규 이건 거의 예외 없이 최저임금을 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마치 당연한 것처럼 일종의 기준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 노동부에서 좀 무슨 선전작업을 하든지 해서 이걸 인식을 바꿔야 돼요. 최저임금은 법이 허용해서 절대로 그 이하로 주면 안 되는 금지선이지 그 권장되는 임금이 아니잖아요 네, 그럼 맞습니다. 정부는 적정하게 노무의 대가에 상당한 대가를 줘야죠 그래서 이것도 그래서 뭐든지 최저임금을 주는 게 마치 잘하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그렇게 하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적정임금을 줘야지. 그래서 각 부처에서 고용을 할때 이럴 때도 특히 비정규직에 대해서 일용직이든 뭐 이런 비정규직에 대해서는 더더욱 적정임금을 줘야 된다. 그리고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똑같은 노동에 대해서 똑같은 대가를 지급하는 건 일반적인 상식이잖아요. 그래야 되는 거지. 네. 물론 현실적으로 안못 그런 경우가 있지만, 그러나 그러니까 정부는 선도적 역할을 해야 될거 아닙니까? 그러면 기본적으로는 동일한 노동에 대해서 동일한 임금, 동일한 적정 임금이 주어지게 해야 되는데, 정부 역시도 똑같은 일을 시키는데 그 정규직 그러니까 안정된 고용 안정성이 있는 쪽이 임금이 더 많아요. 근데 잠깐 잠깐 쓰는 똑같은 일을 하는 사람의 임금이 더 적어요. 그최저 임금 주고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원래는 저는 반대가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고용 안정성이 떨어지면 그에 대한 보상도 더 추가로 줘야 된다. 이게 이제 호주 같은 데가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네. 대체적으로 그로 합리적인 사회는 똑같은 일을 하되 비정규직은 더 많이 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똑같은 일을 하는데 비정규직은 더 적게 줘요. 한 5, 60%밖에 안 준다는 거 아닙니까? 사회 평균적으로. 저는 이게 우리 사회의 발전 가능성 가로 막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럼 정부부터 먼저 좀 이렇게 모범이 돼야 된다. 특히 노동부가 노동부가 한번 조사 한번 해보세요. 알겠습니다. 그 저기 소속 기관 또는 아니면 노동부 자체가 고용 임시직으로 누군가를 쓸때 정말로 적정 임금을 주고 있는지. 제가 보기엔 거의 최저 임금 주고 있을 겁니다. 정부 전체적으로 또 공공 영역. 공기업, 이런데도이 임금에 대해서는 좀 생각을 근본적으로 바꿀 필요가 있으니까 노동부가 그거 좀 챙겨보세요. 알겠습니다. 우리 그러니까. 정부가 네. 공공 부분의 모범적인 사용자로서 그할수 있도록 대한민, 대한민국 최대의 사용자가 정부 공공인 건 아닙니까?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죠? 네. 그리고 또한 가지는 제가 경기도 이때 한번 그 실제로 시행을 하다가 나왔는데 퇴직금은 1년이 지나야 주는 거잖아요. 예, 1년 이상 근무하는 자에 안 해서. 그런데 왜 11, 11개월, 15일 된 사람은 음. 왜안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제도를 이제 악용하는 경우가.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맨날 1 정부가 그러고 있어요. 정부도 사실은 2년 지나면은 정규직 된다고 이 1년 11개월 만에 다 해, 다 해고하죠. 계약도 아예 1년 11개월 만 하죠. 또 퇴직금 안 주겠다고 11개월씩 계약하고 있어 지금 전부 다. 그리고 한달 쉬었다 다시 채용하죠. 정부가. 난 민간이 그러는 거 이해해요. 돈 벌이 되니까. 정부가 그러면 됩니까? 그건 말이 안 되잖아. 정부가 부도덕해요. 이러면 안 된다. 일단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그냥 정상적으로 계속 일할 자리는 정상적으로 일하게 정규직을 뽑아요. 네. 예. 상시 지속 업무에 대해서는 그럼 상시 지속 업무 당연히 상시 <laughs> 아니 그게 정부가 먼저 먼저 해야지 노동부는 잘하고 이제 한번 챙겨 보세요 노동부부터 잘 챙겼습니다 <laughs> 다른 부처가 그렇게 하고 있는지 챙겨 보세요 네. 다른 부처에 대해서 시정 명령하세요 알겠습니다 네, 다른 부처에 대해서 다른 부처는 시정 명령 당하기 전에 미리 알아서 정리하십시오 그러 그러지 마십시오 그리고 어, 일년 지나면 10%를 더 주는 거잖아요. 쉽게 말하면 대충 한 달치를 더한 달치 더 주는 거잖아요. 12분의 1. 그 전에도 주세요. 웬만하면. 그래서 이걸 공정 임금. 그래서 나갈 때더 짧으면 더 많이 줘야 된다고요. 한달 받기는 모난 사람이 12분의 1을 줄게 아니고 더 줘야지. 근데 그렇게 못할 망정. 그것도 연구를 좀해 보세요. 네. 어. 더 어려운 사람이 더 억울하게 하면 안 되죠. 음? 알겠습니다. 똑같은 일을 하는, 하면 똑같은 조건을 못 해준 망정, 불안정하고 힘없다고 적게 주면 되겠습니까? 이게 사회적 문화이기도 하거든요. 제가 이게 길게 얘기한 이유를 잘 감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명심해서 잘 준비하겠습니다. 네. 한 가지 더 붙여서 말씀드리면, 네, 네. 어, 정부청사에 지금 청소하시는 노동자분들. 최저 임금 이제 입사하면 받는데 10년 지나도 똑같습니다. 그 부분이 이래 그래. 돼요. 예. 하여튼 그런 얘기예요. 예. 아, 예. 예. 말씀하신 대로 북유럽 국가들 덴마크, 스웨덴 등등 기간제, 시간제, 비정규직 토입니다 어, 더 줘야 되는 아, 그런 거 말씀드린 거예요. 하여튼 많은 말씀이시고요. 아, 통일부도 있나 잘 찾아보세요. 있을 거예요. 알겠습니다. 특히 산하 기관들. <laughs>